구독 안 하면 작아서 냉장고 속 들어갈 거야. 빰빰. 들어가. 음. 구독 눌러줘. 안녕하세요, 주태입니다. 지금 뭔가 수상하지 않나요? 어? 빠바바. 원래 이거 없었잖아요. 처음 이거 피규어 샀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고나래 이유리 샀습니다. 이거 완전 귀여워요. 손바닥만 해요. 어, 선피스. 찍게 하지마. 이유리. 이 완전 귀여운 거 아닙니까? 청춘은 깨끗이 소작해야 돼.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코믹스를 소개할 겁니다. 짜잔! 코믹스 육까지 있고요. 그 외 만화책이 있습니다. 여기 좀비고가 있고요. 그 외에는 제가 세종태권도 다녀. 여러분들 모집합니다. 세종태권도 모집, 모집해요. 금요일에 신나는 과자 파티 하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장소는 여기입니다. 장소는 지금 말할 수 없고요. 내일 다시 말하겠습니다. 지금 제 가방을 소개할 건데요. 그건 내일에 하고요. 자, 어쨌든 이유리 그리고 고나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없, 없어졌죠? 자, 이제 고나를 까겠습니다. 이유리도 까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선생님, 어, 제 친구는 한 개만 있고요. 근데 전 두 개입니다. 근데 이거 카메라 어떻게 세우지? 멍. 잠시만요. 자, 됐습니다. 이제 까볼게요. 이거 거치대 되나? 아! 거치대. 먼저 고다래 까보겠습니다.
자, 고나래 깠어요. 완전 귀여워요. 귀엽지 않나요? 이거 상황극용으로 쓰면 되겠네요. 귀여워. 이유리도 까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째 있었구나. 아! 안 돼. 뭐지? 카톡이 왔네요. 카톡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먼저 이유, 그리고 이유리. 살살 하고요. 완전 귀엽지 않나요? 짜잔. 이유리랑 그 뭐지? 고나래. 이거 상황용 하겠습니다. 어, 안녕? 이유리. 됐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 잘 간직할게요.
와이 예예.
뒤는 없어. 났어. 났어. 이 눈은 없어. 없어. 끊을게요.